안녕하세요, 오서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지금 먹은 사과 먹방 해볼 거예요. 자, 바로 이 사과입니다. 내가 코감기가 걸렸어요. 어제 제가 낚시하고 왔는데 코감기가 걸렸어요. 근데 사과 먹으니까 많이 나아졌어요. 자, ASMR 합니다. 제가 영어를 뭐해서 그렇게 말해요. 맛있어요. 자, 이게 이름이 꿀사과래요. 제 이모가 보내주신 사과입니다. 이 사과가 제가 듣기로는 맛있다고 들었는데 제 삼촌이랑 제 언니랑 이모가 같이 보내줬다고 해서 많이 들었어요. 사과, 맛있습니다. 사과가 그냥 일반 사과 아니야. 고급 사과랑 똑같아요. 황금 사과 이런 거. 어찌나 맛있어. 여러분도 그 언니랑 삼촌이랑 이모한테 이런 거 받아보세요. 그 사람이 두 분 당긴 사과가 나올 거예요. 아, 이거 왜 이렇게 되는 걸까요? 저 이거 없는데. 아, 제가 이거 설정해놔서 이렇게 되는 거니까. 피부가 나와? 정말 사과 껍질 모자도 있는데 보여드릴게요. 원래는 이렇게 생긴 게 아니었어요. 그래서 뒤집은 건데 안 뒤집어져요. 자, 이거를 자, 여러분 잠시만요. 원래는 이렇게 되어 있었어요. 이렇게 사과가 딱 들어가는 거. 근데 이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모자가 되어 있어요. 봐봐요. 제가 뭔가 이상한 멋진 거 볼까요?
이거 잠시만요. 칭, 칭. 제가 이거 사과를 어떻게 하다 보니까 사과 껍질을 까서 이 모자, 사과 모자를, 사과 옷을 이렇게 한번 뒤집어 보니까 이렇게 모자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사과를 잘라준 거예요. <laughs> 사과 먹방 맛있나요? 근데 진짜 금돼지랑 각기가 나타났으면 싸면서 다 먹을 거예요. 맛있네. 달콤합니다. 그럼 사과 먹방 땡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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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과 먹방. 끝!